주거용 건축물은 가격이 뻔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어떤 새로운 시장 가치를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다. 아, 아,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로 보더라도 수익, 보더라도 수익률이 별로 기대되지 않아요.
수익률이 이렇게 기대할 수가 없다. 아, 미래를 보더라도. 네.
그래서 토지라든지 그 개발을 하다가 지금 이제 부도가 나가 있는 그 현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입지들을 저희들이 골라서 그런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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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티타임스가 최근에 이제 주식 투자 중심으로 많이 전해드렸는데요. 원래 저희가 이제 부동산 투자 내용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주식 시장이 워낙 요동치고 변동성이 심해가지고 주식 투자 관련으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또 간만에 부동산 관련으로 투자 전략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경매에 대해서 조금 시장을 좀 분석도 하고 전략을 짜드리려고 하는데, 이 자리에 도움 말씀 위해서 한국부동산서비스협동조합 이사장이신 한명수 이사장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원래 우리 그 한명수 이사장께서는 대한건축사협회 회장을 역임하시고 건축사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사 설계사무소 중심으로 원래 사업을 하셨는데, 특별히 경매 쪽에 사업을 또 추가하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건축 설계사무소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지금 경매 쪽 사업을 추가로 해서 또 박차를 가하시고 계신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제가 이제 설계 쪽에 삼십 년 동안 어, 일을 해왔지만 지금 현재 젊은 친구들이 디자인이라든가 외국에서 공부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경쟁력에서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예.
아, 솔직히 고백하시는 겁니까?
아, 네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와 관련돼 있는 부분, 또 특히 노후에 나이가 좀 들고서 뭔가 자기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잡을 뭐 가져야 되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서 네.
네.
어떤 분야를 해야 될지 좀 생각해 보다가 부동산 쪽하고 설계하고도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 부동산 쪽을 하는 과정에서 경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경매를 차츰차츰 한번 이렇게 파헤쳐 나가다 보니까 이 분야도 저희들한테는 전문 분야와 연결돼 있는 그런 어떤 블루오션으로 좀 보였기 때문에 이 분야에 또 관심을 가지고 예, 업을 이제 해서 진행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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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원래 건축사분들이 부동산 시장하고는 밀접하게 업무가 연관돼 있어가지고 부동산 쪽 일은 좀 많이 하시잖아요, 건축사분들이.
그렇죠. 부동산 쪽이 일에 이제 설계나 감리 쪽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설계와 감리를 하면은 분양이라든가 매매라든가 이런 부분하고 직관되기 때문에 네.
네.
그런 어떤 사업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건축사들이 많이 하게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시장 현황이라든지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화해 나간다든지 또는 그 시장을 어떻게 움직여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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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알게 되고 또 어느 정도 전문성을 갖게 되니까 그 분야의 한 분, 분이 또 이제 그 부동산의 경매로 취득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경매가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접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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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최근은 뭐 작년부터 보면은 이제 부동산 시장이 사실 이제 불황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강남권 중심으로 신축 아파트들은 뭐 분양가가 막 치솟고 뭐 가격이 바닥을 치고서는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니까 뭐 부동산 시장이 호황이라는 착각을 가끔 일으키긴 한데 전체적으로 봐서 이제 불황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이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경매 쪽에 사람들이 더 관심이 많이 갖게 되는데 이렇게 지금 불황인 시장에서는 더 경매가 좀 유리하다, 투자에.
네네. 네네네.
이렇게 보신 측면도 있으신 게 어떠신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 지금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아무래도 이제 대략 부동산을 볼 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수지에 이제 물이 있다.
네.
그러면 이게 물이 이제 부동산으로 봤을 때 경기가 안 좋다 그러면 이제 물이 빠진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러면 변두리부터 이제 물이 빠지죠.
네.
그러다 보니까 변두리 쪽에 타격이 많이 있고, 사실 강남이라고 그러면 그 가운데 중심에, 물의 중심에 있는 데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곳이라서 부동산 가격도 오르고 이런 시-, 실정이지만, 현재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봐서는 부동산이 좀 침체의 불황을 갖고 있는데, 불황이 오히려 더 기회가 있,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아, 그 불황을 타개해 나가면서 앞으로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장래 미래 전략으로는 현재 불황을 돈 이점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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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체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그 부동산 관심이 있으셔도 일반적인 분들은 경매 쪽까지는 많이 손을 못 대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경매 시장의 지금 현황에 대해서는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경매 쪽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경매 지금 현재 한국 시장이 어떻고 올해 특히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좀 현황을 좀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전반적으로 제가 뭐 그쪽 분야의 전체적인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제 얘기가 뭐 백 퍼센트 옳다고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경매라고 그러는 거는 사실 개인적 그 채무 불이행으로 발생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이제 부동산 금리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이제 아무래도 침체 위기를 해서 경매 시장이 많이 하게 되는데, 특히 일반인들은 주의해야 될 게, 경매를 해서 부동산을 자기가 취득하고 싶다 그러면 가서 좀 비싸게 쓰면은 무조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얼마만큼 효과적이고 효율적이고 장래 투자 가치가 있느냐, 이런 관점에서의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많은 위험도가 도사리고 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하려면 반드시 전문가들하고 어, 상의를 해서 이런 경매에 참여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은 부동산의 경매 시장이 굉장히 그 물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특히 지방이라든가 제주도 같은 경우가 어마어마하게 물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으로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서울에 있는 중앙을 보는 것보다도 그런 어떤 지방이라든지 특히 제주도 같은 데를 제가 지금 굉장히 투자 전략의 요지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한때 이제 제주도에 막 몰려들었던 투자 세력들이 경기 불황이면서 이제 좋은 물건들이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오히려 이제 이 차 투자 시기로 이제 보시고 계신 거네요.
네. 네. 제주도를 관심을 갖고서 제가 이제 제주도를 투자를 많이 했어요. 많이 가서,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제주도를 많이 보다 보니까 과거에는 이제 같은 가격으로 손에 만질 수도 없는 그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그 시장에 많이 나와 있고 네.
네. 네.
물량도 뭐 어마어마하게 많고 네. 또 이게 경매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줄어야 되는데 줄질 않아요.
어, 네.
제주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지역으로는 네. 제주도 쪽이 투자의 관심 지역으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제주도가 다시 또 관심을 받을 거다 이렇게 보시니까 그 투자를 하시는 거겠죠?
네. 저는 이제 제주도에 대해서 너무 다른 분들은 굉장히 제주도에서 절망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는데 제가 외국의 싱, 싱가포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다른 도시들을 가보면 제주도 같은 그런 환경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일본, 중국, 대한민국의 삼각주 안에 있는 가운데의 이 섬으로서 더 미래를 내다본다 그러면 우리가 싱가포르 이상으로 가는 도시거나 어, 자치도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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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주도의 입지 자체가 한중일 삼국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 천혜의 자연 환경의 그런 입지적인 조건을 따져봤을 때 제주도의 가치는 앞으로 계속 주목해야 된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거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업적인 어떤 투자 목적도 있지만 천혜 자연의 친환경적인 어, 섬이기 때문에 더 고급화된 새로운 도시 모델 같은 것들이 제주도에는 많이 들어서지 않을까.
네. 네.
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자, 그러면 경매 물건들이 이제 많이 나올 거잖아요.
네네.
사람들이 뭐 대출 못 갖고 하면서 이제 많이 넘어가게 되니까 경매 물건들이 많이 나올 텐데, 그 나오는 물건들 중에 주로 이제 이사장님이 주목하시는 상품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제가 주목하는 상품은 일단 이제 그 농지 같은 경우에는 법인의 투자가 금지돼 있기 때문에 농지 같은 건 할 수가 없는 거고요.
네.
저희들이 이제 뭐 아파트라든가 무슨 다세대라든가 이런 경우는 이제 거의 그 제주도에서 투자의 매력이 별로 그렇게 크진 않고, 주거용 건축물은 가격이 뻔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새로운 시장 가치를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다.
네.
아.
수익률이 이렇게 기대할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로 보더라도 수익, 보더라도 수익률이 별로 기대되지 않아요.
아, 미래를 보더라도. 네.
그래서 토지라든지 그 개발을 하다가 지금 이제 부도가 나가 있는 그 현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입지들을 저희들이 골라서 그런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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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주로 땅 위주로.
아, 그렇죠. 네.
부지 위주로 사유에 의해서 뭔가 사유에서 멈춰진 그런 땅, 이미 인허가나 이런 거는 다 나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은 전혀 필요가 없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미 또 이제 그 인프라가 깔려 있는 거죠.
예.
아, 도시, 제주도의 가장 이제 어려운 점은 뭐냐면 신규 사업을 하러 갔을 때 도시 인프라라든가 인허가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많은 장애가 있을 수 있어요.
예.
근데 이미 과거에 그분들이 고생을 하시고 뭔가 개발을 하다가 지금 전부 다 자금난 때문에 못 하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걸 갖다가 리메이크 하면은 네. 또 좋은 어떤 투자 상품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많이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 중에 특별히 뭐 한 프로젝트나 뭐 관심을 갖고 있는 거 뭐 소개해 주실 만한 내용이 있으신가요?
글쎄, 소개해 줄 만한 건 특별하게 지금 규모를 이렇게 크게 한 건 아닌데, 우리가 특정한 지역이나 뭐 이렇게 특정한 어떤 건을 말씀드리기는 뭐한데, 애월 쪽에, 애월 쪽에 저희들이 이제 호텔이 운영을 하다가 자금난 때문에 공사를 하다가 멈춰서 그걸 지금 저희들이 좀 매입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아, 제주 외에 특별히 또 뭐 한반도 중에서 관심 갖고 있는 지역도 있으신가요?
네네네. 두 번째로는 저희들이 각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강원도 쪽입니다.
네.
과거에 이제 세컨하우스라든지 뭐 이런 별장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
네.
광주라든가 양평이라든가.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소비자들이 호구라는 걸 알게 됐어.
네.
그래가지고 지금 세컨하우스라든지 별장이라 이런 것들이 가격이 아주 폭락하고 있습니다.
네.
오억짜리가 일억에 팔리고 있고 뭐 이런 정도예요. 근데 앞으로 조금 더 보면 이제 기후 온난화라든가 기후가 자꾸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주거 환경이나 생활 환경이나 또 쉬는 환경 이런 것들을 굉장히 욕구가 늘어가게 되고, 또 강원도 쪽에는 지금 도시 인프라가 굉장히 많이 깔리고 있습니다.
네.
뭐 고속도로라든지 고속과 철도라든지 속초까지 뭐 고속철을 지금 공사 중에 있고 이렇기 때문에 속초를 중심으로 한 상하로 그런 쪽에 투자 관심이 많아서 지금 거기는 이제 과거에는 이제 속초 굉장히 가격이 올랐다가 코로나 이후에 이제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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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이 또 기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지금 그쪽에 속초 북쪽도 저희들이 관심을 갖고 거진이라든지 제진이라든지 이런 쪽에 지금 투자를 좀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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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자, 궁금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이제 첫날이다 보니까 요 정도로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번에 또 이제 오시게 되면 아, 구체적인 프로젝트, 또 지역별, 또 상품별로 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뭐 댓글이나 저희 시티타임스 쪽으로 문의 주시면, 어, 그런 것들도 참고해서 또 디테일하게 그 투자 전략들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고맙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또 불러주십시오.
네.
아, 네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